리헤이님 오셨습니다. 와! 야, 정말 너무 만나고 싶었습니다.
제가 더요, 제가 더요.
야, 이제야 성사가 됐습니다.
네. 만나기, 만나기 너무 힘들어.
아, 아니 준비한 게 있어요?
<laughs>
케이씨엠 노래를 좋아해서 실제로 목소리가 듣고 싶어가지고 공연을 가셨다.
진짜로?
와,
이게 사실인가요?
네, 제가
아니 저 이게 사실이면 안 되는 거예요?
아니, 카디비 노래만 들을 것 같이 생기셔가지고.
아니
제가 생각보다 발라드를 되게 많이 <laughs>
저분 누구죠? 아, 아니 근데 제 노래 좋아하면 안 되나요? <laughs> 너무 그죠?
그러니까 아니 제가 좋아하는 게 뭐 이상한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아, 재진님 제 노래 좋아하면 안 됩니까? <laughs> 아, 예.
<laughs> 아니 많은 분들이 이제 제 춤을 보고 힙합을 좋아할 거라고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반전이었나 봐요.
아, 맞아요. 그거랑은 좀 예. 예, 의외이긴 하죠. 아니 그러면은 흑백 사진이라는 노래 굉장히 인상 깊게 시작이 됐던 곡이네요.
네, 저한테는 그 가사말이 너무 와닿아서 찾아보게 됐는데 그때부터 아예 저는 정주행을 하기 <laughs> 시작을 해가지고 <laughs> 그런.
아, 예. 너무 감사하다. 와, 바로 목욕탕 소리 살짝만 주십시오.
아, 진짜요?
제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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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이어폰 꽂고 계십니까?
아닙니다.
아, 생이에요? 갑니다.
어머 대박, 진짜요?
<clears throat>
감사해요.
감히 사랑한다고 말할걸, 조금 더 기다려볼걸. 그렇게 멀리서 널 사랑해왔어. 이렇게 나 오늘도 행복한 걸. 예. <laughs> 예.
드디어 들었어요.
<laughs> 야, 예.
대박 대박. 어, 어떡해.
공연을 보신 적이 있다고.
네.
네. 아니, 언제죠?
제가 학창 시절을 이제 제주도에서 보내게 됐는데 제주도는 축제를 많이 하잖아요.
많이 하죠.
게스트에 딱 이름을 보고 바로 달려갔죠. 제가 무대 바로 앞에 있었거든요.
아, 진짜요?
되게 가까웠어요. 공연을 하시고 중간에 이제 물을 드시잖아요. 물을 드시고 물뚜껑만 내려놓고 물만 가져가셨어요.
예.
옆에 있는 진짜 여성분과 저와 몸 실랑이가 장난이 아니었고 그 물뚜껑을 갖겠다고 진짜 높았거든요.
예. 예. 아, 아.
키도 별로 안 컸는데.
와.
<laughs> 그래서 결론은 제가 차지했습니다.
네.
그거를.
와, 야. 야, 이렇게 친밀도가 더 쌓이는 것 같아요. 야, 차에서 제 노래 좋다고 하는 것도 영상 짤로 하는 거, 아, 너무 고마워서 거... 나온다, 나온다.
아.
들어보세요. 케이씨엠 한번 한번 마주치고 싶다.
<laughs>
라이브 가보고 싶다.
아, 어,
<laughs> 내가 저런 말을 했구나.
이야. 예.
어머, 너무 창피하다.
아, 노래를 엄, 아, 춤출 때 그 눈빛은 어떻게 그렇게, 제가 지금 실질적으로 보는데 굉장히 선하거든요.
그죠?
깜짝 놀랐어요. <laughs> 눈빛이 저렇게 순수한 눈빛인지 몰랐어요.
생각보다 저 웃음도 많답니다. 잘 웃어요.
예. 지금 여기 들어오시면서 안 웃은 적이 없으세요?
그죠?
네.
<laughs> 네.
<laughs> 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음. 저희 팬들, 양버터 친구들, 바지 친구들, 진짜 저희는 열심히 하고 있고 초반에 보였던 저희 팀 모습 그대로 묵직하고 열정 있는 그런 팀, 그런 리헤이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랑해요.
아!